안녕하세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우리 아이 있는 그대로 존중하려면입니다. 육아 관련해서 더 알고 싶어서 이 책을 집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인상 깊었던 건 저자의 아이에 대한 교육관이었습니다. 보통 부모들은 주변 부모들 말을 듣거나 사교육업자들로부터의 입김에 항상 불안해합니다. 내 아이만 뒤처지면 어떡하지 하고요. 경쟁사회에서 1등만 하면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무엇보다 제가 저자의 생각에 크게 동의하는 부분은 본인이 원하는 인생의 방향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되 그렇다고 최고에 대한 강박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자의 철학에 대하여 저는 꾸준히만 해낸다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로 보아도 영원한 제국은 없습니다. 영원한 1등도 없습니다. 1등만 하려고 하지 말고 남과 비교하려고 하기보다 본인이 원하는 삶을 꾸준히 살아내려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시도하는 연습을 해내면 어떨까요? 부모는 그저 아이의 그 과정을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명령하고 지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이가 도움을 얻기 위해 요청한다면 도와줘야겠지만 등대 같은 부모가 되어야겠죠. 부모들은 너무 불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학교에서 공부 못한다고 너무 불안해하지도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생 때 미치도록 불안했고 막상 사회에 나와보니 대학교 공부 1등 안 해도 충분히 충분히 본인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몇 조가지가 있습니다. 부디 남들 불안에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의 삶을 사십시오. 최고가 되려 하지 마시고 최중으로 꾸준히 가십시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